자, 드디어 갓생 꿈꾸는 흔한 직장인 남자의 첫 소개팅. 근데 시작부터 뭔가 쎄합니다.
어, 리얼? 설마 이 사람이?
혹시 제가 기다리던 분이신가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잠깐 뭘 기다린다는 거예요?
첫 만남부터 불안한 기운이 스멀스멀. 여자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. 쎄하다, 쎄해.
어머, 당신 그냥 세차장 알바네?
아니에요. 오해하신 것 같은데 이 차는 제가 잠깐 닦고 있던 거예요.
그럼 이거부터 확실히 하죠. 한 달에 얼마나 버는데요?
350만 원 정도요. 왜 그러세요?
350만 원. 하하, 그거 알아요. 저희 아빠가 제게 주시는 한 달 용돈이 그것보다 훨씬 많거든요. 그런 월급으로 제가 원하는 샤넬백 하나 사려면 1년은 모아야 할 거 아니에요. 솔직히 말해서 당신이 저랑 소개팅할 급은 안 되는 것 같은데요.
야, 지은아, 이분 진짜 성실해 보이고 괜찮은 것 같은데.
뭐가 괜찮아? 이런 사람이 나랑 어울린다고? 급이 다르잖아.
드디어 남자가 터질 때가 왔다. 과연 어떤 반격이 나올까요?
그럼 어떤 남자가 당신 급에 맞나요? 카톡 친추하자마자 자기하는 남자 아니면 클럽에서 술 강요하고 바람 피우는 남자 말인가요?
뭐라고요? 저는 소개팅하러 온 거지 당신한테 인생 상담받으러 온 거 아니거든요. 어이가 없네. 진짜 팩트를 말했을 뿐인데.
이 상황에서도 친구는 필사적으로 중재를 한다.
지은아, 이 나이에 돈 없는 건 당연하잖아. 그리고 이분 보니까 진짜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.
노력이 뭔 소용이야. 요즘 세상은 돈이 곧 권력이야. 시간 아까우니까 그냥 가자.
이때 친구가 남자에게 다가가는데 오잉? 이거 완전 반전 시작 아니냐고.
저기요, 신경 쓰지 마세요. 저 친구가 원래 저래요.
고마워요. 정말. 당신은 정말 착하네요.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?
지금은 없어요.
그럼 저와 사귀어 보시겠어요?
좋아요.
헐, 이거 완전 로코 전개잖아. 근데 금수저 여자의 반응은 심장 쫄깃.
마음아, 잘 생각해봐. 그 사람 그냥 세차장 알바야. 나중에 후회하지 말라고.
잠시 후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두둥.
회장님, 가져오시라 한 신제품 샘플 가져왔습니다.
하하, 오빠, 정말 몰랐어요. 당신이 회장님이실 줄이야. 정말 장난꾸러기네요. 세차하는 사람이라고 속이시다니. 저는 원래부터 당신의 소개팅 상대였잖아요. 저랑 진지하게 얘기해보면 어떨까요? 응?
아, 이 뻔뻔함의 끝판왕, 역대급 빌런 탄생. 하지만 남자의 반응은 예상 밖인데.
저한테 가까이 오지 마세요. 당신네 집이 그렇게 부자라면서 저와 어울리지 않는다고 하셨잖아요.
아니에요. 당신은 기업 회장이시고 저희 아빠도 월 수천만 원 버시는데 우리 둘이 만나면 금상첨화잖아요. 찰떡궁합.
아가씨, 잘 들어보세요. 부모님이 아무리 부자여도 그건 부모님 것이에요. 당신에게 올바른 가치관이 없다면 당신은 아무것도 아니에요. 부모가 주는 건 배경일 뿐, 오직 자신의 손으로 일궈낸 것만이 진짜 자신의 것입니다.
와, 이건 진짜 미쳤다. 찐명언 인정? 이 반전 스토리 어떠셨나요? 금수저 여자의 뻔뻔함, 찐 금수저 남자의 개념찬 가치관. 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만나고 싶으신가요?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 다음엔 더 꿀잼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.